게임 기록 필요 없고, 팀 정보 가서 예산 봐야 돼요. 300만원 쓸 수 있는 300만원 가지고 선수 못 데려오지 않나? 어린 반푼어치도 없죠? 네. 갑시다. 우리 팀 계속 있고 싶다고? 5천. 좀 더 데리고 있자. 마스터. 다음 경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폼은, 아유, 헷갈리니까 이렇게 갑시다. 어웨이에서 뛰고 있고, 지금 무난하게 깨고 있죠? 이대로 계속 유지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갑시다.
Hello and a warm welcome to everyone across the globe.
분데스리가.
Away very shortly, the players will be with us any time now. Peter Drury, Steve Beglin has joined me to offer his.
샬케 지금 패스성이 아주 좋죠? 패스 지금 잘 되고 있고.
Thanks for that, Peter, and may I say a big hello to everyone.
그렇지. 앞으로. 네, 홍당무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아유, 오늘도 와주셨네요. 오늘 약간 축구게임 하고 있어요. 네, 홍당무님 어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와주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해외 가서 좋아. <laughs> 아, 코코님 방 마찬가지로 오늘, 네, 저 추천 누르러 갈게요.
Run down the left.
역시, 의리! 네, BJ들 사이에서는 의리가 필요하죠.
This lead.
네, up, up, up. 아우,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의리, 네, 의리가 필요합니다, 역시. 그렇지, 슛! 아, 좋다. 오늘 코코님 마찬가지 10시쯤에나 방송하려나요? 아, 식사 저 밥 먹었습니다. 스팸에다가, 네, 잘 먹었고요.
It's one goal
그리고 홍어에 초장 찍어 먹었습니다.
the lead there, but they their opponents back in.
네, 식사하셨나요?
Have to stay focused.
오늘 반찬, 스팸, 홍어 초장 찍어 먹고, 네, 그 다음에, 그렇게 두 개만 먹었네요. 김치볶음밥, 거기 햄 들어가면 맛있죠. 계란 후라이 얹어가지고. 근데 요즘 계란이 금값이라서, 아, 참, 구하기가 힘들어요. 아, 전 다행히 같이 조기축구하는 형님이
It has to be said that
양계장 하신 분이 계셔서, 아이고, 어디가.
never really that good.
네, 그분이 계란 3판 주셨어요.
In that instance.
스팸에 계란, 아유, 그렇지. 그건 뭐 국민조합이죠. 네. 국민조합급이지. 네, 스팸에 계란 다 넣어 먹고. 아, 맛있죠, 그거. 국민조합이네, 거의. 맛있게 드셨네. 그 정도면 거의, 아유, 맛있는 식사죠, 네.
Can he dig out a shot?
크, 훌륭하다, 방금도. 아, 마음껏 대답에, 채팅 쳐주세요. 저는 별풍선보다 채팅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이것도 좀 좋긴 하지만, 그래도, 게임하는 이거 목적이, 네, 저는 별풍보다는, 네, 약간 여러분과 소통, 대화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전 게임하면서도 소통이 가능합니다.
Was even alert to it.
그러니 마음껏 채팅 쳐주세요. 네. 아, 그럼요. 네.
No doubt he's hungry.
저는 진짜 안타까운 게 홍어가 왜 벌칙 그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홍어는, 네, 진짜 귀한 음식이에요. 네, 톡 쏘는 맛 때문에 어쩔 수 없긴 한데,
Or close it out.
진짜 홍어는 옛날에 할머니랑 살 때 할머니께서 막, 아이고, 누구 오늘 무슨 서방 온다네? 막 홍서방 온다네? 막 그러면 바로 시장 가서 사는 게 홍어입니다. 손님 오셨을 때 대접하는 음식이 홍어예요. 그 정도로 귀한 음식인데 왜 홍어를 그렇게 안 좋은 취급하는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저 홍어 먹방 할 거야. 홍어랑 쫙 보쌈 사가지고, 네, 삼합 먹방 할 겁니다. 삼합. 홍어, 네, 막걸리를 먹어야 되는데 제가 술을 못 해가지고, 네.
Information that there will be 2 minutes.
<laughs> 술 대신, 네. 흑산도 사람이라서, 아, 그럼요. 네, 진짜, 아우. 아버님이 뭔지 아시는 분이네요. 네. 그럼요. 홍어하면 흑산도랑, 네, 영산포가 있습니다.
Contest decorated by goals.
하지만 흑산도는 그냥 홍어고요. 삭힌 홍어는 영산포예요. 왜 그런 유래가 됐냐면, 제가 살짝 게임 잠깐 멈추고 알려줄게요. 딱, 자, 게임 살짝 잠깐 멈추고, 네, 잠깐만, 네. 잠깐, 소리 꺼져봐. 아, 욕이 아니라 소리 잠깐만 음소거예요, 음소거. 약간, 네, 욕 아닙니다.
채팅창. 갑시다. 내 딸 장보리님, 오셨다 가셨네. 네. 깨물님도 나가셨네. SSDD1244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즐겨찾기랑 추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갑시다. 네.
Here we go again then.
아, 김치볶음밥 맛있겠다. 아.
Some good play on the left side now.
그 노래도 있지 않나요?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
So what now?
그런 노래가 있는데. 네.
Oh, that's neat.
김치볶음밥을, 뭐라 하더라? 난 그런 여자가 좋더라. 이거 있잖아. 아이고! 아.
The second half starts.
김치볶음밥을 잘 만드는 여자. 이거 있잖아.
Wonderful delivery and all it.
네. 아, 노래 좋죠. 그 노래 너무 좋아.
Contact that was tremendous, and it helped him to direct it.
네. 난 그런 여자가 좋더라. 이런 거.
When it comes to the aerial department, this fella is definitely no slouch.
아, 네.
This is threatening to become
아으, 네, 아이고. 네, 추천 감사합니다. SSDD1244님, 네, 추천 감사합니다. 네.
trying to level things up.
아, 저는 약간 달달한 노래를 좋아해요. 약간 신나는 것보다. 네.
Loose.
아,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이 다 아는 그런, 네, 상황이었습니다. 아우, 저 멋있게 들어갈 수 있었는데. 또르르 굴러가다가, 네. 약간 저는 저런 이런 리액션을 바라보는 그런 재미죠. 네.
Stir things up.
앞으로, 그렇지!
Now, Peter, the cushion may get a little bumpier over the next few minutes, but it doesn't have to be a momentum switch.
슛! 아으, 네.
If they can gather themselves quickly.
코코님 방 가시기 전에, 여기서 놀러 가세요. 네, 저 소통은 얼마든지 잘하니까. 지금 근데, 아, 홍단무님 같이 여성분이 좋아할 만한 게임을 안 하고 있어서, 네. 귀여운 게임도 진짜 많이 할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네.
Kick out.
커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Well, that's something that'll make the manager team then, and they've got the leveler.
2대0으로 발리네요. 아.
That has brought the house down. What a wonderful hit.
아, 이기고 있었는데, 아.
That looked very, very easy. That was terrific skill and composure from him.
그렇지!
Finished with such aplomb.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We have ourselves a real game here.
아, 축구 많이 어렵죠? 네, 전 야구가 어려워요. 홍단무님은 부산 사시니까 야구 좋아하시죠?
Settle for that or push for
여성분들은 야구 많이 좋아하시던데, 축구보다.
very well to intervene.
어우, 야. 비기면 안 돼. 네. 아, 야구 싫어요? 왜요?
With so much to recommend it. Fabulous contest.
Still no clear winner. Yes, and what about this team?
아, 룰이 어려워요? 저도 마찬가지. 야구 저도 힘들어서 잘 어려워요.
Wonderful attitude to put everything they've got into
저는 블랙홀님 때문에 이렇게 야구 게임 하고 있는 거지 아니었으면 저는 안 합니다, 절대.
They need a bit more.
야구 저는 진짜 어려워서 야구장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네, 나중에 블랙홀님 서울 의정부 놀러 오면 한번 가보려고 생각 중이긴 한데, 네. 야구장 한번 부산이니까 야구, 야, 됐다. 부산하면 야구 아닌가요?
Surely now, that
부산에 무슨 팀이 있죠?
lovely goal.
부산에 무슨 팀이 있더라? 기억이 안 나네. 부산에 연고지하고는 야구팀이 있는데. 아, 롯데 자이언츠! 맞죠?
Whistle. Well, whatever the shortcomings game to watch, just one between them.
네, 롯데 자이언츠가 있어. 맞아, 맞아, 맞아. 롯데 자이언츠. 이 얘기, 야구 얘기하니까 이런 얘기가 있네. 여성을 좋아하려면, 네. 축구는 리버풀 좋아하는 여자를 좋아해야 되고, 야구는, 기아 아닌데, 어디지? 한화? 네, 한화인가? 거기 좋아하는 여자를 만나야 된대요. 다, 그거 뭐냐, 다 부처라고. 하도 지니까. <laughs> 이제 포기했다고, 우승하는 거. 약간 멘탈이 여자분이, 네, 그러면 비하하는 건 아닌데, 약간, 멘탈이 뭐라고 해야지? 멘탈이 아주 부처래요, 부처. 어? 네, XELLOSS1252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마찬가지 위닝 2016 하고 있습니다. 2017은 나중에 패치 끝나고 할 거예요. 레버쿠젠에서 왔네? 네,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소통, 전 별풍선보다 소통 많이 좋아하는 BJ니까 소통 많이 해주세요. 와, 분데스리그? 바이어 레버쿠젠? 와, 이거 탐난다. 아, 그래요? 아, 왜 17 안 하고? 17 하신 게 낫지 않아요? 하려고 하면은 17 하는 게 낫죠. 아, 17! 인터넷에서, 인터넷. 인터넷 사거나 용산 가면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아, 16이 맞아요? 맞아, 그럴 수 있어요. 맞는 사람이 있어. 17이 많이, 16이랑 17 1년 다니긴 한데, 많이 바뀌기 때문에 시스템이 더 맞을 수도 있죠. 네. 치차리토 있나? 아, 그게 아니구나. 선수들 괜찮네. <laughs> 17이 안 맞아요. 네. 저는, 네, 비디오 게임 전문 BJ고요. 의정부에 서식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건 다 설명해 드릴게요.
아, 16 스팀 버전. 아이, 아, 거기 1252님. 위닝은 당연히 패드로 하는 플스를 해야 됨, 플스. 네. 아, 레버쿠젠. 아, 레버쿠젠 땡기네. 키퍼는 제가 하고 있는 팀을 데려오면 되니까. 그냥 물 좀 떠올게요. 물이 다 떨어져서 물 떠올게요, 물. 아, 네, 홍당무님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컴퓨터로 하라고 하거든요. 아, 네, 홍당무님 안녕히 가세요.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플스로 하려면 차라리, 컴퓨터로 하려면 차라리 피파 하신 게 낫지 않을까요? 피파 17 해서 그냥 패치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저는 위닝은 플스는 저 비추천입니다. 진짜로. 네. 저도 피파보다는 컴퓨터로 하라고 하면 참 피파를 하라고 추천하고요. 플스는 위닝인데, 피파는, 네, 피파, PC는 피파를 해서 한글 패치를 하세요. 그게 훨씬 낫습니다. 저도 이게 피파가 한글 되면 저는 피파로 갈아탈 거예요. 피파가, 예. 피파 2014 해봤냐고요? 피파 2014는 안 해봤고요. 피파를 몇부터 했더라? 피파가 제가 2004까지만 해보고 안 했네요. <laughs> 피파를 안 샀습니다. 한글 패치가 안 돼요. 어느 순간부터 안 돼서 저는 아예 안 샀어요. 한글 정발이 와도 한글 패치를 안 해주더라고 사람들이 치사하게. 아, 14가 있어요? 14에 안정환 있나요? 베컴 있겠다, 베컴. 아, 베컴 없나? 협상. 어차피 협상이 자꾸 떠.
어디 보자. 너는 제가 산지 오래됐다고. 레버쿠젠 정보를 봅시다. 게임은 어제 처음 했어요. 네. 14. 14 엔진이 아마 지금 하고 있는, 저기, 그거 뭐지? 그거, 피파 온라인 그거 아닌가요? 피파 온라인 3 엔진인 걸로 아는데. 아닌가? 네, 아마 그거 비슷한 걸로 알고, 피파 3 엔진이 그걸 거예요. 아닌가? 10년에 나왔나? 아, 막 피파 3 저도 가끔씩 하는데 안 해요. 엔진이 너무 바뀌어가지고, 네, 엔진 바뀌고 난 이후부터 잘 안 합니다. 그게 참 안타깝네요. 어디, 선수 상황. 피파는 역시 위닝, 플스는 위닝이고요. PC는 피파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다른 분들 다 그렇게 생각할걸요? 나만 그렇게 생각 안 할걸? 국제대회, 그 다음에 독일. 패스 정확도 100칸이, <laughs> 피파 그게 좀 단점이죠, 네. 너무 <laughs> 그렇게 되면 다 참은 꼴이야, 네. 아, 레버쿠젠 12위네. 아. 그게 조금 안타깝죠, 그게. <laughs> 네, 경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거만 아니면 괜찮은데. 얼티메이트 적용이 안 돼요? 아우, 아무래도 피파 약간 헷갈리는 게 위치에서 무슨 콤비 플레이 해서 색이 변하죠? 그게 좀 어렵더라고요, 저는.
Welcome to everyone across the globe. We should be underway very shortly. Players will be with us any time now.
갑시다.
Peter Drury, and it's my chance to say that it is an absolute delight to have Beck with us.
위로. 그렇지. 밑으로. 앞으로.
Thanks for the intro, Peter. I've been soaking up the atmosphere and I'm really looking forward to what lies in store.
그렇지. 아! 아이고. 근데 플스가 없으면 전 개인적으로 피파 추천해요. 아, 잘 못 살릴 거야, 아마.
Big chance!
아,
Well, he showed up
컴퓨터로 위닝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픽
struck that he must have thought it was going in.
아마 사양도 많이 필요한 걸로 알고 있는데, 피파도 많이 따라하긴 했는데 그래도 PC는 역시 피파인 것 같습니다. 네.
Well, I think the early signs already got that defence unsettled, and now they've got
그럼요. 체감 좋죠. 네. 패드 체감은 역시 따라하지 못하죠, 피파가. 야!
Perfect placement, the one place the keeper couldn't reach. Well, for me, you can't
피파 17도 저 패치 다 끝나면 할 거예요. 하지만 위닝. 네, 피파는 패드가 좀 아쉽죠. 네.
Deadlock broken.
그래도 정확한 컨트롤 위해서 선수들은 많이 패드를 하는데, 저는 이상하게 패드보다 키보드가 좀 편해요.
Can't let their opponents
네. 위닝, 네, 재밌죠, 위닝. 위닝 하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goal to make it 1-0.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네.
Good possession this, but very little to show for it.
아! 그렇지.
Suddenly, he's launched himself there.
그렇지. 아니지.
Going to go down too well with his teammates.
피파 16 하면 꼭 사야 될 선수가 아마도 그 선수 하는 것보다 마스터리그나 그 선수 키우는 거 하실 거예요. 그럼 필수로 사야 될 키퍼 무조건 사면 좋아요. 네.
They have done it again!
그 AC 밀란에 이 선수 있죠. 돈나루마.
It's just top quality finish.
네. 지금 돈마룸마.
He was always couldn't have placed it any better.
여기선 지금 16에서 엄청 싸거든요. 네, 사면 바로 살 수 있어요. 그냥 그 정도로 유망주, 그 당시 유망주인데 이 선수 키도 크고 잘 막아서 키우면 좋아요.
Losing
네, 저 우연찮게 찾았는데 알고 보니까 현실 축구에서 이미 유망주로 유명하더라고요.
He's made certain that won't get through.
이미 다 유명하더라고요. 전 몰랐는데.
Out wide to the
그렇지.
So what?
올려주고.
Ball's loose, who's getting there? To go.
아이고, 오, 네.
The chase is on.
저처럼 마스터리그 많이 할 거예요. 위닝하는 사람들 대부분 마스터리그 저처럼 많이 해요. 아으!
To safety.
아우, 네.
Yeah, the defence had him there.
아, 그리고, 네.
Didn't even give him the space or
셀로스? 네, 셀로스 맞나요? 네, 젤로스? 네, 제로스! 제로스 맞죠, 제로스!
much less an issue.
네, 제 영알못이라서, 네. 네, 아마 그거 맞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선수들 막 영입해서 마음대로 하는 거. 아, 제로스 맞죠? 네.
영알못이라서 이해해 주시고요. 제 방송 보시려면 참고해야 될 게 제가 선비라서, 솔직히 제가 솔직하게 말하면 제가 선비라서 욕 안 하고요. 진짜 약간 지루하실 수 있어요. <laughs> 선비 방송, 선비 방송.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소통 많이 하니까 네, 자주 와주시면 좋고요. 오시면 댓글 많이, 글 많이 쳐주신 사람 좋아합니다. 저는 이거